정중부 볼게요. 정경이 최고지에서 정에 해당되는 게 정중부죠. 그래서 무신 정변이 일어났던 천백칠십 년부터 천백칠십구 년까지 한 십 년 정도 집권했다 생각하시면 되고, 자, 중방, 원래 무신회의기구였어요. 중방 중심으로 권력을 행사했습니다. 그래서 요 정중부는 중방을 중히 여겼구나. 이걸 외우기 위해서 정중부를 정중방이라고 외울게요. 그래서 이 정중방이면은 아, 정중부는 중방을 중요했구나. 이걸 하나 알 수 있고, 또 하나는 제가 아까 전에 이의방이라는 사람이 있고 이의민이라는 사람이 있다고 했어요. 이의방은 정중부와 함께 무신정변을 일으킨 사람이고요. 이의민은 정중부, 경대승, 그 다음에 나오는 집권자 이의민이에요. 그래서 둘을 구별하기 위해서 정중방 이렇게 외우면은, 자, 아, 이의방은 정중부와 함께 난을 일으킨 사람이구나. 이런 식으로 정중방을 가지고 이제 아, 정중부는 중방 중시했고 이의방이라는 사람과 같이 난을 일으켰구나. 이의민은 이제 경대승 다음에 나오는 집권자니까 이름이 비슷해서 구분을 하실 때 정중방이라고 하시면 외우기가 쉽습니다. 자, 그리고 무신정변 처음 주도한 인물은 원래 이제 정중부랑 이의방과 이고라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정중부는 그 당시 최고 윗사람이었던 거고, 이의방과 이고가 이제 무신정변을 주도했는데, 이제 정변 성공하고 난 다음에 이의방이 이고라는 같이 정변 일으킨 이고를 죽이고 실권을 잡았어요. 근데 이 이의방이 엄청나게 강력한 탄압책으로 난이 엄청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 뭐 김보당의 난, 조위총의 난, 교종승려의 난, 막 이런저런 난들이 일어나니까 더 윗사람이었던 정중부는 이제 무신정변을 실질적으로 일으켰던 이의방을 내치고 본인이 실권을 가지게 됩니다. 정중부 시기에 어떤 난들이 있었는지 외워야겠죠. 자, 김보당의 난, 교종승려의 난, 조위총의 난, 공주명학소의 난, 이렇게 네 개가 있어요. 그래서 이 무신정변 시 가장 먼저 이 무신들 집권에 반발한 사람들은 당시에 잘 나갔던 기득권, 기득권층이에요. 당연하죠. 원래 기득권층은 세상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내가 기득권으로서 잘 살 수 있는데 무신정변이라는 게 일어나갖고 세상이 뒤바뀌어 버렸어요. 그럼 자기 기득권을 잃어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득권층이 먼저 난을 일으키게 되더라. 그래서 보면은 자, 김보당 동북면 병마사, 병마사였어요. 그러니까 고위관직이었죠. 교종승려. 고려 때 교종승려들은 굉장히 잘 나가는 기득권층이었어요. 그래서 교종승려들도 난을 일으키고, 조위총은 서경 유수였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 이 기득권층이잖아요, 이 사람들이. 그래서 요 기득권층이 먼저 난을 일으키더라. 그래서 자, 정중부 때 난 일으킨 사람들은 다 기득권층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이 난 이름에다가 의미를 부여해서 정중부 때라는 걸 한번 외워볼게요. 김보당은 보당을 보수당이라고 생각하세요. 보당을 보수당. 그럼 보수당은 어떤 당이에요? 기득권층 지지하는, 기득권층이 지지하는 당이죠. 기득권층을 위한 당이 보수당이에요. 그래서 김보당 딱 보면은 아, 보수당? 아, 그러면은 기득권층, 그러면 기득권층이 반란을 일으킨 건 정중부 때다. 이렇게 연결을 하셔야 돼요. 자, 조위총의 난. 여기서도 조위를 저 위쪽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직위가 조위, 저기 위쪽이에요. 직위가 굉장히 위쪽이야. 저 위쪽이면은 기득권층이겠죠. 직위가 높은 사람은 당연히 기득권층이겠죠. 그래서 조위총의 난, 여기서 조위총 이름을 보고 아, 직위가 저 위, 조위, 저 위쪽이면은 고위직이니까 기득권층이고, 기득권층이면 아, 정중부 때 난, 이런 식으로. 그리고 교종승려의 난도 마찬가지로 고려시대 교종이 굉장히 고려 전기에는 교종들이 잘 나갔어요. 그러니까 걔네들이 집권층이었어요. 근데 무신정변이 일어나니까 교종승려들도 기득권층이었기 때문에 이제 어, 난을 일으키는 거죠. 자, 공주 명학소의 난은 기득권층의 난은 아닌데 신기하게 정중부 난에 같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눈여겨봐야 돼요. 자, 공주 명학소의 난은 망이 망소의 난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이 소가 붙으면 뭐예요? 향소부곡 생각하시면 특수행정구역이죠. 그래서 이제 좀 천민 대접을 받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향소부곡이었어요. 그 중에서도 소는 수공업자죠. 그래서 소랑 수 글자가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소 보면 아, 이건 수공업자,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 일단은 먼저 해야 되는 건 공주 명학소가 망이 망소이의 난이 바로 공주 명학소의 난이다. 요거를 외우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공주 명학소의 명자리에다 망을 넣을게요. 그래서 아, 공주 명학소의 난이 망이 망소이의 난이구나. 이걸 먼저 외워야 되니까. 그래서 명 대신에 망을 넣으면 공주 망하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공주 제발 망하소 이런 식으로 공주 망해라 이런 뜻이죠. 그래서 아, 공주 망하소 이렇게 외우면은 아, 명학, 공주 명학소의 난이 망이 망소이의 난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외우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공주 명학소의 난도 정중부 때 일어난 난이라는 걸 외우기 위해서 이렇게 할게요. 공주 명학소에서 공주 보면 공주 princess라고 생각하시면 완전 기득권층이죠, 공주면은. 그래서 아, 공주 명학소의 난, 실제는 뭐 공주 princess는 아니지만 이름에 공주가 있으니까 공주 명학소의 난 이렇게 되면 아, 공주가 있어? 아, 공주 기득권층이잖아. 기득권층이면은 아, 정중부, 이런 식으로 연결하셔서 공주 명학소의 난까지도 정중부 때 일어났던 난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외우시면 돼요. 자, 무신난 첫 번째 권력자 정중부일 때에는 어떤 사람들이 난을 일으켰다고 했죠? 잘 나가는 사람들. 김보당의 난. 그래서 김보당은 보당을 보수당 이러면 기득권층이니까 기득권층이니까 정중부 때 난을 일으켰고, 교종승려는 고려 전기에 가장 잘 나가던 기득권층이었어요. 그러니까 교종들도 난을 일으키죠. 그리고 조위총의 난에서는 조위가 직위가 저 위쪽이야. 저 위쪽이면 기득권층이니까 아, 정중부 때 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에 공주 명학소의 난까지. 공주 명학소의 난은 원래는 이제 천민 대접을 받는 특수행정구역이지만 향소부곡 중에 소잖아요. 수공업 하는 곳. 근데 이제 이게 정중부 때 난이라는 걸 외우기 위해서 공주를 princess라고 생각하셔서, 아, 공주면 완전 기득권층이지. 그래서 기득권층이면 정중부 때지. 이렇게 해서 외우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집권자 경대승 볼게요. 정중부를 죽이고 이제 집권을 한 사람이 경대승이에요. 이 사람은 이제 도방, 사병 집단이거든요. 사병 집단을 설치했고 중방을 무력화했어요. 정중부는 중방을 중히 여겼다고 그랬죠. 그래서 중방이 사병 집단이라는 걸 외우기 위해서 이렇게 할게요. 도방을 또바, 이렇게 도방, 또바 비슷하죠, 발음이. 그래서 도방을 또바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자, 사병은 주인집에 기거하면서 이십사 시간 내내 주인이랑 같이 생활하죠. 보디가드 역할을 해야 되니까. 그럼 맨날 같이 보니까, 사병은 집에 기거하면서 맨날 같이 보니까, 아, 또 봐! 맨날 이십사 시간 같이 있으니까 또 봐! 이런 말 나올 만하죠. 그래서 도방에서, 아, 도방에서 또 봐? 이거 연상하시면, 아, 항상 같이 붙어있는 사병! 이런 식으로 도방을, 도방을 그래서 사병을 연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중부 죽이고 권력을 잡았으니까 경대승은 자기도 다른 놈이 또 자기 죽이고 집권하려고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그게 두려웠어요. 그러니까 집에서 거주하는 사병 집단을 양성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설화로는 경대승이 화장실 있을 때 죽은 정중부가 나타나서 경대승 불화를 터뜨려 죽였다는, 그래서 경대승이 서른 살밖에 안 되는 젊은 나이에 돌연사로 죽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정중부가 이거 이제 화장실에서 나타나가지고 경대승 불화를 터뜨려 죽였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리고 경대승 때도 난이 하나 있었는데 그 난이 바로 전주 관노의 난이에요. 그래서 전주 관노의 난이 경대승 때다. 이걸 외우기 위해서는, 자, 경대승은 사병은 굉장히 중히 여겼다고 그랬죠. 왜? 자기가 자기도 이제 제껴질까봐, 다른 권력자에게 제껴질까봐 사병을 엄청 중히 여기고 해달라는 거 다 해줬어요. 그래서 이제 도방을 최고 대우로 해줬는데, 자, 실은 도방은 사병이에요. 그러니까 공무원이 아니죠. 근데 마치 자기가 사병이 마치 국가 군인인 양, 자기들이. 그러니까 공무원처럼 막 행세를 한 거예요. 어떻게 사병이지만 이제 군인인 것처럼 행세를 했냐? 이제 그 나라에 관노가 있어요. 전주에 관노가 있어요. 관노는 관, 나라의 노비란 얘기고, 실은 나라에 속한 노비니까 공무원, 나랏밥을 먹는 공무원들만 관노를 부릴 수가 있어요. 근데 사병들이 자기 노비인 것처럼 막 부려먹었어요, 관노를. 그래서 전주 관노들이 빡쳐갖고 난을 일으킨 거예요. 그래서 이 전주 관노의 난이 경대승 때 일어났다. 이걸 외우기 위해서는 스토리라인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경대승은 사병을 중히 여겼어. 왜? 자기가 정중부를 죽였기 때문에 자기도 언제 죽을지 몰라. 불안해서 이십사 시간 자기 곁에 있는 사병을 중히 여겼고, 이 사병들이 원하는 걸 다 들어줬어요. 그러니까 사병들이 기고만장해서 마치 자기들이 국가 지키는 군인인 양 공무원처럼 막 행세를 하고 다닌 거예요. 그러니까 저기 전주에 관노가 있었어요. 관노는 원래 공무원들만 관에 소속된 노비기 때문에 관, 국가에 일을 하는 공무원들만 노비를 부려먹을 수가 있는데, 이제 사병인 도방 애들도 막 관노를 부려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전주 관노 입장에서 뭐야, 나는 관의 노비지 사병의 명령까지 내가 왜 받아야 되냐, 왜 사병 뒤치다꺼리도 해야 되냐 이러면서 전주 관노들이 난을 일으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관노에서 아, 사병 우대해준 경대승 때 난, 이런 식으로 연결하시면 돼요. 자, 이의민 볼게요. 세 번째 집권가예요. 정중부, 경대승 다음에 이의민이에요. 그래서 천민 출신으로 김보당의 난 때 공을 세워서 정계 진출했고, 손으로 의종, 무신정변 일어났을 때 왕이었죠. 의종을 허리 꺾어갖고 죽여버리는 아주 그냥 또라이 짓을 한. 그래서 원래 다른 집권, 무신 집권가들은 다 그래도 장군 집안에 로얄 패밀리, 나름 뼈대 있는 가문에 이제 가문에서 태어난 사람들인데, 유일하게 이의민만 천민 출신으로 막 의종, 그러니까 감히 왕이니까 의종을 죽이지 못하고 있는데 용감하게 나서갖고 그냥, 그냥 뭐 사약을 내린 것도 아니고 그냥 허리를 꺾여서, 꺾어서 무자비하게 죽인. 이게 천민 출신이고 엄청 또라이 짓을 한, 또라이기 때문에 이의민이 이렇게 좀 또라이 짓을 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이의민 집권기의 최고 권력기구는 중방이었어요. 경대승 때는 사병, 자기가 이제 정중부를 죽이고 이제 집권을 했기 때문에 자기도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불안해서 도방을 중히 여겼고, 다시 이의민 때는 정중부 때처럼 중방을 다시 중히 여기더라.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신 집권기 때 정중부, 경대승, 이의민, 최충헌 보면 권력기구는 처음 일 번, 삼 번은 중방, 이 번, 사 번은 도방, 이 번, 사 번은 앞선 이 집권자를, 집권한 사람을 죽이고 왕이 됐기 때문에 불안해서 사병 집단인 도방을 중히 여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의민 때는 김삼이 효심의 난이라는 게 일어나요. 이 김삼이 효심의 난은, 김삼이는 청도에서, 효심은 밀양에서, 그러니까 두 개 지역에서 각각 난을 일으킨 사람이 연합해서 일으킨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개의 지역에서 연합해갖고 난을 일으켜서 무신집권기 최대 규모의 민란이에요. 요 특징만, 사람 이름이 두 명이 나오잖아요. 김삼이와 효심. 그래갖고 이 또 김삼이와 효심이 각각 다른 지역에서, 다른 지역에 있는 애들인데 이 두 개의 지역이 연합을 해서 힘을 합쳐서 난을 일으켰기 때문에 최대 규모의 민란이에요. 김삼이 효심의 난이. 그리고 최대 규모의 난이 언제 일어났냐? 무신 집권기, 집권가 중에서 가장 또라이인 이의민 때 이 가장 최대 규모의 난이 일어났다. 이렇게 생각해서 외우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의민이 가장 또라이예요. 이걸 어떻게 외우냐? 이의민은 이의를 제기하는, 이의를 제기하는 민이 백성민이라고 생각하시면 이의를 제기하는 백성이 가장 많았어요. 이의민 때. 왜? 이의민은 천민 출신의 또라이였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셔서, 그러니까 이의를 제기하는 백성이 가장 많으니까 최대 규모의 민란이 일어난 거죠. 최대 규모의 민란은 두 사람 이름이 나오는 김삼이와 효심의 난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망이 망소이의 난은 두 사람이지만 형제니까 같은 지역에서 일어난 거고요. 위비패자의 난도 이비패자의 난도 두 사람이 일으킨 난인데 그것도 같은 경주 지역에서 일으킨 거고, 김삼이와 효심의 난이 각각 다른 지역에서 둘이 힘을 합쳐서 난을 일으킨 거라 최대 규모의 민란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